그래서 잠자리들이 계속 날아다녀요. 이거 보세요. 방금도 왕잠자리가 막 날아다니는데, 오, 여기 보세요. 여기, 오, 잠자리. 그래서 잠자리들이 계속 날아다녀요. 이거 보세요. 방금도 왕잠자리가 막 날아다니는데, 오, 여기 보세요. 여기, 오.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날아다니는 왕잠자리를 잡았습니다. 왕잠자리. 지금 여기 채도 안 갖고 왔고 그냥 여기 있는 뜰채로 잡았거든요. 뜰채로 잡았는데 지금 여기 요 부분이, 요 부분이 파랑색이잖아요. 파랑색이면 수컷, 여기가 초록색이면 암컷이거든요. 지금 수컷을 잡았네요. 수컷. 왕잠자리입니다. 오, 엄청 커요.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왕잠자리, 왕잠자리를 채집을 했습니다. 아주 이쁘네요. 크기도 크고 얼굴도 귀엽게 생겼고. 자, 배는 이렇게 생겼어요. 배는 하얘요. 요 파란 부분이 여긴 하얘요. 음, 예, 힘도 역시 셉니다. 다른 쬐깐한 잠자리와는 달리. 자, 색깔도, 아니, 자, 이거 힘도 다른 잠자리랑 달리 이 푸덕거리는 게 완전 거의 헬리콥터급이에요. 자, 이렇게 손, 손이랑 비교. 제 손가락보다도 길어요. 우. 엄청 앉질 않고 대부분 날아다니기 때문에 이거는 날아다니는 걸 잡아야 돼요. 그래갖고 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잡기에는. 자, 그리고 지금 촬영, 지금 날짜가 구월 이십일이에요. 구월 이십일. 이제 이쯤 되면요, 얘네들 시기도 막바지예요. 막바지. 그래갖고 애들이 지금 막 그렇게 많이 날아다니고 있진 않아요. 지금 몇 마리씩 날아다니고 있는데, 오, 막바지 시즌에 첫 잠자, 왕잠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녀석 이제 자, 잡고 관찰하고 설명해 줬으니 이 녀석 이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려줄게요. 자, 여기다가 잡고 어, 아주 저 멀리로 날아갔습니다. 네. 자, 이렇게 왕잠자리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왕잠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왕잠자리인데 얘도 그냥 뭐 똑같아요. 네, 수컷, 수컷 왕잠자리고 암컷은 있죠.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면씩 몇 마리씩 짝짓기 하는 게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제가 일부러 짝짓기 하는 애들은 잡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얘네들이 짝짓기 하고 있을 때 잡으면은 얘네들이 또 흩어져 버려요. 그러면은 이제 안 되니까 걔는 제가 매너를 지켰어요. 수컷만 지금 몇 마리 날아다니는 녀석들 잡았고, 아주 진짜 발색도 이쁘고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네, 왕잠자리. 그래서 제가 왕잠자리는 여기서 많이 잡아봤거든요. 근데 여기 산잠자리라고 이제 뭐야 장수잠자리 닮은 잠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걔를 보긴 봤는데 제가 여기서 잡아본 적은 없어갖고 걔를 한번 꼭 만나보고는 싶어요. 네. 근데 걔는 지금 별로 안, 안 보이는 것 같고, 여기서 몇 번 보긴 했는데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두 번째 왕잠자리입니다. 네. 여러분들 한번 날아가라고 이제 한번 낚싯대 위에 올려볼게요. 오! 오, 날아갔어요. 오! 오, 날아갔어요. 날아갔습니다. 네.